안녕요.
안녕요.
종로 와이비엠 이포유 미친토익 최윤선.
신촌 와이비엠 미친토익 박인아 강사입니다.
난이도가 좀 평이했던 파트였는데요. 저는 에어컨을 켜고 봤는데 쌤은?
저는 끄고 봤어요.
네, 이렇게 수업 시간에 물어보니까 반은 켜고 반은 끄고, 근데 고사실마다 또 다르기도 해요.
더워요.
저희 고사실은 켰는데 옆에 고사실은 또 끄고 하니까 일단 우리 더위 속에서 열심히 <laughs> 좀 정리해 보시고 유월 십삼일에 나왔던 고난이도 다섯 문제 뽑아봤습니다. 질문 그리고 에이비씨 보여드리고 그리고 답을 한번 유추해 보도록 할까요? 질문. 어떻게 영업 워크샵을 신청하나요? A,
방금 막 취소됐어요.
B, C.
일주일에 한 번. 가게는 다섯 시에 닫아요.
정답은 A번입니다.
A.
자, 그러면 질문과 정답 들려드릴게요.
How do I sign up for the sales workshop?
A. It was just cancelled. 그러니까 대표적인 우회적 답변이죠. 워크샵 취소됐다. 워크샵은 술 먹고 노는 건가요?
<laughs> 공부하는 곳이죠. 배우는 곳이죠.
네, 교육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laughs>
교육. 자, 어떤 오답인가요, 쌤?
네, 먼저 B에는 일주일에 한 번 왠지 워크숍을 갈 것 같은 느낌의 연상 오답이었고요. 가게는 다섯 시 닫아. 가게, 워크숍, 그리고 샵 맨날 나오는 유사 발음 오답이죠. 정답은 A.
그렇죠. 다음 이십이 번입니다. 왜 이 기차는 아직도 역을 떠나지, 즉 출발하지 않나요? A,
티켓 창구에서 저는 공지를 듣지 못했어요.
B, C.
알람 시계는 열한 시로 설정되었어요.
정답은 B번입니다.
B.
자, 들려주시죠.
Why hasn't this train left the station yet?
B. I didn't hear the announcement. 결국 몰라요 네. 패턴의 우회적 답변인데 사실 그냥 몰라요? 라고 하는 것보다 몰라요.
맞아.
왜냐하면 공지가 방금 나왔는데 제가 그걸 못 들었거든요.
못 들어.
다 잘려져 있는 패턴으로 빈출입니다. 오답 알려주시죠.
네, 티켓 창구에서 train 했더니 ticket window 하며 연상어 오답이 나왔고요. 그리고 왠지 막 떠나는 leave가 set for eleven, 열한 시로 막 <laughs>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 연상 오답이었습니다.
또 몇 개만 더 알려드리면 train, training, rain, raining 이런 유사 발음하고 leave, 떠나다, live, 살다, 그리고 leave, 남겨두다. 또 이런 여러 가지 오답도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다음 이십사 번. 배송 시간을 좀 서둘러서 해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의 그 공급 업체에 연락 좀 해주실 수 있나요? A,
저는 지금 퇴근하려 그래요.
B,
어, 오피스 단지에 정원이 있어요.
C.
여섯 개 혹은 일곱 개의 큰 택배들.
너무 차갑죠? 정답은?
진짜 A가 정답.
네, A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퇴근하려고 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이 사람의 의도는 상대방의 요청을 거절. 이렇게 해서 팔, 삼, 사, 칠에도 빈출 많이 나오는 부정적인 정답 패턴인데요. 들려주시죠.
네. Could you contact our supplier to see if they can speed up the delivery time?
A. I'm about to leave for the rest of the day.
음.
Leave. 떠나다. 아, 이제 퇴근하려고 했는데.
네, 오답은요?
네, 오답의 B 논리 오류. 오피스가 갑자기 정원이 왜 나오는지 해석 자체가 그냥 맞지 않았던 문제였고요.
음.
C에서는 왠지 delivery time, 배송 시간 했더니 package 하면서 연상 오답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는 이십육 번으로 넘어가는데 후반부는 살짝 어렵긴 했어요. 자넷은 더 큰 사무실로 이사를 하기를 원하지 않았었나요? A,
저쪽에 있는 서류장들.
B,
호수까지 좋은 드라이브였어요.
C.
그녀는 재택근무하기로 막 승인받았어요.
정답은 결국 아 원래는 큰 사무실 가고 싶어 했는데 재택근무 그냥 하기로 했대.
C. 사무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재택근무니까 사무실이 필요가 없는 거죠. 자, 들려주십시오.
Doesn't Janet want to move into the bigger office?
정답 C. She just got approval to work from home.
넹.
음.
A. 오답 이유 가겠습니다. Bigger office 했더니 cabinet 하면서 file cabinets 연상이 됐죠. 그리고 want to move, 어, want to move?
Move 하니까 이제 오타네요.
Want to
Nice drive. 뭐 옮긴다. 그랬더니 뭐 운전하기 좋았다. 이렇게 되면서 연상어 정도로 보셔도 될 것 같고 오타입니다.
네.
네. 재택근무 work from home 굉장히 중요한데 동의어가 있죠. 뭐가 있죠?
Work remotely
음, 그리고 telecommuting도 있다는 것. 자, 삼십일 번 마지막 문제답게 이 문제 솔직히 어려웠어요. 살짝. 음, 갑시다.
어려웠죠.
이 제품의 타겟 구매자들은 이십 세 이하의 사람들인 게 맞죠? 그쵸? A,
그녀는 메인 도로에 있는 그래픽 디자인 회사에서 일해요.
B,
우리는 광고가 현직의 전문가들에게 어필하길 바래요.
C.
저는 신용카드로 <laughs> 지불했어요.
X, X, X가 될 것 같은 느낌. 정답은 B인데 이게 이제 학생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맞췄는데 결국 이십 세 이하의 사람들이 되게 전문직 종사일 가능성이 상당히 없죠.
없죠? 학생이잖아.
그러면 타겟 구매자가 이십 세 이하가 아니라 아 그냥 전문직 종사자들에게 어필했으면 좋겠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광고에 대한 이런 proposal을 검토하는 상황이 아닐까 싶은 아무튼 느낌적인 느낌.
너무 어려워. <laughs>
어려웠습니다. 오답 두 개를 버는 게 중요한데 일단 들려드릴게요.
The target buyers for this product are people under twenty, right?
B. We want, we want the advertisement to appeal to working professionals.
네, 어렵죠?
이렇게 정답이 됐고 오답.
먼저 A, 그녀는 도로에 있는 그래픽 디자인, 왠지 target buyer product graphic design 연상이 되는 오답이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녀, she가 나올 수가 없죠. 여기에서 대명사 오류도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C에서는 왠지 buyer 했더니 buy, 막 pay, credit card 이런 게 또 연상이 됐죠.
Buyer. 음, 이렇게 해서 최근에 나오는 오답들도 사실 딱 떨어지는 게 많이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고 정답이 어렵기 때문에 오답 소거는 계속 계속 중요해진다.
라는 거죠.
<laughs>
자, 궁금한 거 언제든 상담해 주시고요. 저희 수업 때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인 문제풀이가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들 문제를 막 푸는 것보다는 이론 정리하면서 하는 게 중요하니까 열심히 정리해 주시고. 자, 그리고
그리고 파트 투 어려운 이런 문제들을 꼭꼭꼭꼭 계속 계속 한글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서 영어의 문제다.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되고서 막 영어만 디립다 듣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 잘 자꾸 상황을 생각해 주시면서 그 다음에 소리를 익히셔라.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여러 가지 채널에서 상담 주시고요. 자, 오늘 건강하게 또 열공하시고 힘차게 안녕녀 할까요? 시작. 안녕녀!
안녕요, 화이팅!